안녕하세요. 늘 순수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영업하고 고객님과 함께 소통하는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이번에는 다름 아니오라 지난 일주일 전이었습니다. 사람은 누구에게나 개인적인 사정이 있습니다. 선생님께서 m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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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돈이 없으셔서 제가 먼저 20만원 계약금 걸었고 또 일주일 후에 좀 기다려 보시라 하시길래 또 20만원 계약금 또 걸었습니다. 제 마음을 담아서 차주 곧 다른 상사 사장님께 40만원 입금했었는데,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제 돈으로 달아놨어요. 근데 그분께서 여력이 안 된다고 하십니다. 저는 그분께서 제 40만원 주시길 간절히 원하지만 사람이 하고 싶어도 아니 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차량을 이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올바르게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2017년식 포터 더블캡입니다. 다른 제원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체 부식이 전혀 없는 제품입니다. 하체 부식이 전혀 없고요. 실주행거리가 5만 킬로밖에 안 된 2017년 1월식입니다. 타이어 트레드 거의 100% 남아있고요. 앞 타이어 트레드 100% 남아있고 뒤 타이어 트레드 거의 100% 남아있습니다. 선생님께서 대만족을 하셨는데 우연치 않게 들어오기로 했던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사람의 힘으로 해서 안 될 것들이 있어요. 근다고 제가 그 선생님을 원망할 수는 없는 것이고, 차돌이 김영수는 그래, 이렇게 된 바에야 이렇게 좋은 차를 다른 선생님께 팔아보자, 이런 마음으로 제가 진지한 마음으로 소개를 한번 올려드립니다. 이 차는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블랙박스 달았어요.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서류도 있죠. 하이패스도 달았습니다. 사고 유무는 단순하게 여기 콕 들어가 가지고 본네트만 교환한 흔적만 있고 다른 사고 유무는 없습니다. 차돌이 김영수가 블랙박스 달았거든요. 보이시죠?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. 하이패스 보이십니까? 이 하이패스 달았습니다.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. 제가 하이패스 달아놓겠습니다 했거든요. 근데 선생님께서도 저에게 너무 미안해 하실 겁니다. 하나 그 미안함은 또 나중에 자본이 생기시면 저한테 40만원, 40만원 중에서 5만원은 선생님 돈이에요. 35만원 주실 거라 믿고, 근데 이렇게 싸고 좋은 차는 금방 나갈 듯 싶습니다. 지금 요즘 김장철이고 겨울철에는 포터가 상당히 잘 나가는데요. 이 차 1,500만원이면 차돌이 김영수 경험으로 볼 때 겁나 싸고 좋은 차량입니다. 손볼 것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요. 나중에 오시면 차돌이 김영수랑 시운전도 하시고 하체는 뭐 다 증명됐으니까요. 그리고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가 완전 새 거예요. 정말 드문 차량입니다. 보통 전차주가 스페어 타이어 빼버리거든요. 근데 이 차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. 제가 또 오시면 상세 보고 드릴 테니까 한번 자동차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청색은 세차하기 편하고 관리하기가 편합니다. 청색하고 흰색은 차가 꽤 많이 있죠. 근데 청색은 좀 좋습니다. 산뜻합니다. 사륜구동이고요. 시골에서 농어촌에서 아주 편하게 쓰실 사륜구동 포터2를 소개해 올립니다. 그래요. 하이패스, 블랙박스, 내비게이션 다 있습니다. 중고차 한번 올바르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를 아시는 분은 저의 스타일을 알 것입니다. 한번 속이게 되면 계속 속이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올바르게 행동하니까요. 차돌이 김영수 찾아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